사방이 초록색으로 가득 찬 이곳, 장마가 지나가고 습도로 가득 찬 이곳은 코몰이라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한여름인데 집안에서 장작을 떼우고 있는 이치코, 곰팡이와 싸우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덕분에 집안은 뽀송뽀송해지죠. 여기에 이치코는 이 상황을 이용해서 고소한 빵 하나를 굽습니다. 굵은 빗줄기가 지나간 코모리 마을 뭔가 상쾌한 게 필요했던 이치코는 오늘 시원한 식혜를 만들기로 합니다 ここににさらに発酵をを促す菌を加えるヨーグルトででもも原酒でもよくかき混ぜて温かいので半日くらいで飲めるように発酵してガスが泡立ち飲み心地が爽やか冷蔵庫で冷たく冷やしておく。 으로 번벅이 된 몸을 이끌고 냉장고 문을 여는 짓고 냉장고에 넣어 두었던 식혜를 한잔 마시는데요. 이렇게 달고 시원한 식혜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날 밤 코이츠와 고의 2년 후배 유타 식혜를 많이 만들어서 근처에 사는 유타를 불렀습니다. うわいい匂い。<laughs> バイ。バイジャムにしてみよう。 種を取るのが結構手間だすっぱー100%にした方がいいかな何もかも決めないうちに煮詰まってきてしまったこれが今の私の心の色おな 어렸을 때부터 무시하기에 바빴던 수유로 잼을 만들었습니다. 다きます농고 d 조금 씀부이 d e 산미가 강한 잼이었다 ヌテラというものだと母に教えられた塗って食べるからこれが生ってヌテラチョコレートとヘーゼルナッツのペーストが世界中で売られていると知ったのは町のスーパーで偶然見つけた実におととしのことだ。 私の大好物だータはさ何で小森帰ってきたのなんでも知ってるつもりで他人が作ったものを右から左に移してるだけのやつほど威張ってる薄っぺらな人間の空っぽな言葉を聞かされんのにうんざりした。

こんな風に捨てた種からも翌年には芽が出てくるし出てた脇芽はみんな積んですっきりさせるその積んだ芽を地面に刺すとすぐに芽がついて成長してしまう強いな하지만、一方にも薄いのは바로トマトですやられた夏の暑い日に冷たく冷えたトマト 오늘 이치코의 요리는 바로 토마토를 삶아 만든 홀 토마토. 시오미에 찍어 샤프트 소독시켜 보존. 지가성 홀 토마토. 겨울바와 카레나 스파게티. 이렇게 스파게티에 넣어 먹을 수도 있고. よく冷やしてそのまま食べてもつるんとしておいしい 이렇게 시원하게 한입 먹을 수도 있었죠. 토마토 맛시의 생활 なんて考えられない. 어느덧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습니다 お母さんからたまには連絡ある家え何も私を一人残して突然家を出て行った市公ヤンマ는말도없이갑자기사라져버렸습니다川の道沿いに落ちているクルミを拾い集めるのは

그 다음 호두가 다 마르면 프라이팬에 익힌 뒤에 깨뜨려 줍니다리り밭でよく潰してペースト状に 이제 씻어 놓은 쌀에 함께 섞으면 완성입니다酒としょうゆで味をつけて炊く米重にむきくるみ23 소유 1작 사케와 소소. 색깔 한번 맛있어 보이는 호두밥으로 만든 주먹밥 그 맛은 또 얼마나 고소할까요? 이 밥은 작년의 밥이다 물음이 밥을 먹으며 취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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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げる 타레니つける 고양이 마저도 기분 좋은 가을의 어느 날 오늘 이치코가 산에서 찾기로 한건 灰化重曹を入れた水に一晩つけておく煮汁はアクで真っ黒水を替え30分煮るまた水を変え30分これを繰り返していくと煮汁が澄んだワイン色になってくる煮上がった栗の重さの60%の砂糖で煮詰めていく 火を止める直前に酒類で香りをつけてもおいしい渋皮はまるでもち菓子みたいな食感だる洗って。 炒めて味付け手順は同じはずなのに母と私で歯応えが違うある日セロリの筋取りしていて気がついた青のも筋を取ってみたらい料料はやん쌀밥에얹上まくる오늘의저녁요리는부성기를이용한볶음요리입니다

통 소식이 없던 엄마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2014년작인 이 영화는 우리나라의 임순례 감독이 리메이크하기도 했을 정도로 슬로우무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른다고 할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자칫 귀농을 권장하는 영화로도 보일 수 있지만 이 영화는 도심생활에 지친 청년들 나아가선 거기에 지친 사람들의 상처를 음식과 자연으로 치유하는 과정을 담아냈다고 생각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무심코 던진 토마토 한 조각은 그 자리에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날 정도로 생명력이 아주 강합니다. 하지만 반대로또 약하기도 한게 토마토라서 자칫하다가는 시들어버리고 말죠. 강하기도 하면서 약한 토마토는 어쩌면 이치코와 유우타 같은 청년들과 많이 닮아있기도 합니다. 청춘이라서 금세 일어나지만 또 청춘이라서 시들어버린 이 말입니다. 영화는 또 음식에만 집중하지 않고 여름과 가을 두 계절을 나눠 보여주며 그 안에서 자연의 소중함까지 전달하는데요. 아마 어떤 음식이라도 다 똑같을 겁니다. 정성이 들어가지 않은 음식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겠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며 먹었던 모든 음식은 자연이 보존되어야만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일 겁니다. 자연이 망가지면 그 어떠한 음식도 우리는 먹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자연이 망가지면 사계절마저 오지 않을 테고 그 계절에 맞는 과일이나 채소 같은 것들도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진 않을까요? 삶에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잠시나마 오두막이 되어주기도 하고 누군가와의 추억이 담긴 음식을 생각나게 해주기도 하고, 더불어 자연의 소중함까지 깨닫게 해주는 오늘의 영화. 영화, 리틀 포레스트, 여름과 가을이었습니다.